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의 슬기로운 성형탐구입니다. 슬기로운 성형탐구가 굉장히 구독자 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요, 수술 전후 사진인데요. 이렇게 젊은 친구의 눈 사진입니다. 수술 전을 보시면은요, 눈이 굉장히 째져 있죠. 째져 있으면서 뭔가 작습니다. 굉장히 이 폭이 너무 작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두툼해 보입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런 눈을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하려고 합니다. 절개해서 좀 피부를 잘라내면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눈은, 눈꺼풀은요, 세 부위로 좀 나눌 수 있습니다. 가상의 나눔이지만 이쪽이 가장 얇은 편이고요. 중간에 두꺼움, 많이 두껍습니다. 이 중간에 두꺼움을 없애고 나면 이 쌍꺼풀을 아주 잘 봉합을 해도 층이 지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색한 눈매가 되기 때문에 특히나 어린 친구들에 있어서는요, 저는 가급적 비절개 눈매 교정을 선택합니다. 비절개 눈매 교정을 해도요, 상당히 깨끗하고 예쁜 눈이 됩니다. 아주 자연스럽고요. 눈의 크기도 커졌죠. 이 환자분은 밑트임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밑트임으로 굉장히 동공이 많이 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수술들이 젊은 친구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눈이 너무 답답하고 작은 경우에 이런 수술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